여러분들이 이걸 신비롭게 생각하면 풍수는 어려워집니다. 우리 생기도 어려워져요. 그냥 이 자연 속에 있는 그 여러 가지 우주 만물의 그 기운 중에서 그 좋은 기운을 찾아서 우리가 이리 옮겨 쓰고 저리 옮겨 쓰고 이렇게 하는 그런 걸 공부하는 것이다 생각하면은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묘지가 있고 이제 이 자리가 수맥이 있어. 좋지 않아요. 이렇게 이제 수맥이 막 흐른다 치자 이거예요. 그랬을 때 이 자리가 좋지 않으니까 이 수맥파는 반드시 나쁜 거예요. 여러분들 TV 출연대 보면 나와 있듯이 이 수맥 자체가 나쁜 게 절대 아니에요. 문제는 수맥파를 거쳐서 올라온 그러니까 보통 기운, 땅에서 올라오는 기운이 수맥을 통과하면서 어떤 굴절 현상이든 어떤 현상이든 간에 나쁜 파장대로 지금 변질이 돼서 올라오니까 그 파장대가 나쁜 겁니다. 수맥이 나쁜 게 아니라요. 그래서 옛날부터 풍수지법은 득수위상이요 장통차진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을 찾는 게 우선이고 그 다음에 바람으로부터 감춰진 그러한 아늑한 땅을 찾는 것이 다음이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물을 찾아야 되는데 물을 과연 우리가 형기론이나 모든 풍수가들은 이 현지에서 현장에서 보이는 모든 물을 갖고 따진다는 얘기예요. 여기에서 잘못됐다는 거예요. 지하에 물을 찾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현장 학습을 여러분들 해봤지만은 이 과협처가 있잖아요. 여기는 반드시 수맥이라고 제가 늘 강조했죠. 이게 물이라 이거예요. 여기에 자 명당 혈자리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기운을, 이 좋은 기운을 이리 갖다 놔야 여기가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이걸 끌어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여러 가지 방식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 방식대로 해서 괜찮은 방식도 있고 안 되는 방식도 있더라 이거예요. 되고 안 되고는 뭐냐면 그 후손을 생기는가 없는가를 따져보면 돼요. 좋은 기운이 올라오는데 여기 수맥이거든요. 수맥. 옆에는 다 수맥에 에워싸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맥으로 이렇게 벽이 쌓여있는 형국이라고 보면 돼요. 육각으로. 거기에 이제 좋은 기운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여기서는 이 기운이 이 수맥을 통과를 못해. 이게 안 돼요. 못하는 거예요. 왜 그걸 제가 증명하느냐면은 이 복토한 땅이 있습니다. 원래 땅이 여기 있었는데 이만큼 덤프차로다가 해서 흙을 부어가지고 복토를 했어. 그러면 여기에서도 이렇게 돼갖고 이 수맥이 있는 데서는 통과가 안 되는 거예요. 복된 땅도. 그러니까 희한하게도 그 원리는 모르지만은 땅에서는 수맥이 딱 막고 있는 거예요. 이 수맥과, 이건 수맥이잖아요. 사실 있는 건 수맥과 이 명당을 혈을 끌어들이는 것은 이 원리는 모르지만 어쨌든 이 원리에 의해서 끌어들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생기 있는 어떤 그 물질을 수맥이 이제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 수맥은 이 어떤 집이든지 없는 집은 없어요. 그만큼 수맥이 많습니다. 그래서 수맥 있는 데에다가 이 생기 있는 어떠한 물질을 놓으면은 그리 쏠려 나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봐서 여기다 놓으면 안 돼요. 안 끌려가. 중심에 놓으면은 생기 있는 거를, 그러니까 여기 수맥이잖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생기 있는 물질을 하나 놔. 그러면 이게 본물 터지듯이 뚝이 터지는 것처럼 이 기운이 이쪽으로 쏠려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할 때는 그 옮기고자 하는 방향으로 가야죠. 이렇게 돌아가면 괜히 쓸데없이 시간 낭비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또 수맥이 걸리잖아요. 그럼 여기다 또 놔. 그럼 또 이래 확 쏠려가요. 또 여기도 걸리죠. 여기도 놓고, 여기도 놓고, 이렇게 놓고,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수맥이 있는 거를 우리가 막아줍니다. 차단시켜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하나 놔주고, 여기다 하나 놔주고. 예를 들어서 수맥이 이렇게 흐른다면은 이걸로 끝이에요. 요거를 안 하더라고, 다른 사람들은. 여기에다가 충분히 이렇게 3개 정도 이렇게 딱 놔줘. 그러면 이 기운이 싹 쏠려서 그리 쏠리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뭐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쯤에 수맥이 없더라도 하나 놔줘요. 그러다 보면 이 명당 기운이 이렇게 싹 쏠려가갖고 여기에서 딱 뭉쳐 있어요. 그리고 여기 와서 아무리 우리가 좋아졌나, 아니 원래대로 좋은가, 여기 원래대로 좋았던 자리 아닙니까? 아무리 체크해봐도 여기는 나쁜 자리를 변해 있어요. 크게 우리가 크게 출세하고 큰 부자가 되는데 그런 데는 그런 역할을 하진 않아요. 약간의 역할을 합니다. 건강하니까. 건강하니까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조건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집도 역시 우리가 출세하고 큰 인물이 되고 큰 부자가 되는데 매개체 역할을 하는 것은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이 집이 좋아갖고만은 절대로 큰 인물 안 나옵니다. 큰 부자 안 나와요. 아, 묘지가 여기 있습니다. 뭐 사각이든 뭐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수맥이 이렇게 뭐 흐른다고 그래요. 이렇게 흘러요. 이랬을 때 <clears throat> 여기도 수맥 진단을 해 들어가요. 쭉쭉 해서 여기 수맥이니까 여기다가 수맥 차단제를, 중화제를 이렇게 묻었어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다가 3개 내지는 5개를 이렇게 딱 묻어주니까 이 자체적으로 기운이 발생돼 가지고 좋은 명당자리가 되더라 이거예요. 분명히 아셔야 돼요. 제초제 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만큼 이 정말 1250도 떼서 구워서 만드는 그런 도자기 제품에도 그 멀리 뭐 한 10m 이상 떨어진데 제초제 뿌린 거 가지고 그런 현상이 나오는데, 그만큼 조상의 그 제초제, 차라리 저 같으면은 그래요. 제 생각은 벌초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한 5개 정도, 이런 거 5개 정도 해 놓아주면은 자체적으로 그냥 좋아져요. 자체적으로. 아시겠죠? 50세에, 예를 들어서요, 50세에 생기 감흥자가 됐어요. 그랬을 때 내가 이때서부터 쓴 모든 것이, 이런 것이는 전부 생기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부터냐? 아닙니다. 시공을 초월한다 그랬어요. 이 50세 이전에는 생기가 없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내가. 그러나 국민학교 때 공책에다 일기 쓴 거 있잖아요. 이거 진단해보면 여기도 생기가 생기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지금 그 산소를 쓰이지 아니한 명당을 찾았어요.
네.
그거를 산소에다 지금 그렇게 점을 찍어서 수맥을 피해 저기에서 들어간다는 거 아니에요.
아, 명당으로 만들었다.
그럼 하나를 갖다 하나밖에 못 만드냐 하는 거죠. 하나 가지고 둘은 안 됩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 둘은 안 되고 하나만 가지고 하나만 된다.
안 되죠, 그건. 안 돼. 예. 그거는 돼요. 묘지 하나에 이쪽에도 혈이 있고 이쪽에도 있어. 그거를 다 끌어들일 수 있어요.
어,
그런데 혈 하나 갖고 이쪽 저쪽은 좋은 기운이야. 그럼 여기에 땅이 기운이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거를 분명히 우리 아셔야 됩니다. 이 흙이 기운이 있기 때문에 명당이냐? 예? 흙은 그냥 흙인 일반 흙인데 여기서 좋은 기운이 올라오기 때문에 명당이냐? 이걸 따져보시자고요. 흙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기가 올라오는 거죠.
여기서부터 좋은 기운이 올라오기 때문에 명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좋은 기운이 올라오는 곳에서 다시 뺏어가니까 여기는 안 좋게 되죠. 이렇게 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끌어들여서 명당을 만들었더라 이거요.
예.
자, 이 기운을 여기다 이 묘지에서 끌어들여서 명당을 만들었어요.
예, 예.
그런데 이 묘지는 광주에 물이 차 있다.
예, 예.
이 얘기죠.
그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경험이에요. 잘 풀리는 사람도 있고 그냥 그대로 있는 사람도 있더라 이거예요. 이 사람들은 뭔가 다 조사했어요. 그래서 보니까 이 뿌리가 가물다든가, 그런데 물이 찼다든가 해서 아주 안 좋게 현상들이 돼 있어요.
목영. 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그래서 무조건 이게 명당으로 만들어주고 무조건 초혼장을 해줘라 이거예요.
어,
아시겠죠? 예. 그래서 육은 어차피 땅으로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건 얘기 되네.
육은. 그래서 예, 육은 좀 그래도 이렇게 해서 나아지게 만들어 놨으니까 육과 영을 분리시키자 이겁니다. 분리시켜서 명이라도 편안하게 되시게끔 해서 초혼장을 해드리면은
물 차 있는 거하고는 상관없이.
초혼이 영혼이 여기 머무르지 않고 항상 여기 와 계셔요.
초원장 하면 되니까.
음.
다 조사했습니다. 놀란 땅은 뭐예요? 물러요. 땅이 한물이 옛날에 뭐 이거 달고지 하고 뭐 포크레인에서 찍어 눌러도 쨍땅보다는 물러요.
그거 가지고 안 돼요. 안 돼.
그러니까는 이 광중을 저는 그래요. 항상 광중을 최대한 좁게 파야 됩니다. 절대적이에요 이게. 그래서 광중을 최대한 좁게 파고 여기 이제 내광짜리죠. 여기다 이제 모시는데 이거를 최대한 좁게 팔아야 이게. 그리고 이 봉분이 이거를 덮어야 돼 이게. 그래야 물이 안 들어가요. 이쪽으로 가면은 아까는 없었던 데가 또 수맥이 또 걸리고 그래요.
맞아.
예, 그래서 항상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또 반대로 한 바퀴 돌고 돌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봉분에 이렇게 묻어주고 끌어들이는 것도 예를 들어서 이럴 때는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해도 된다는 얘기죠. 이제 또 실질적으로 그림은 그랬지만은 산출기에서는 또 이렇지가 또 않아요, 또 솔직히. 그래서 요런 위치에 있다는 거, 요게 315번 명당혈의 위치다 이거예요. 그래서 요런 거를 우리가 과엽처라고 한다. 과엽처. 요런 거는 우리 생기학이지만은 알 거는 좀 아는 것도 괜찮아요. 과엽처 어디 가서 설명할 때 과엽처. 그리고 이제 유별나게 예를 들어서 푹 들어갔다 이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과엽이에요. 다른 과엽이지만은 이걸 가지고 또 과엽이라고 하면은 또 그렇잖아요. 그럴 때는 결인. 여기에 결인처예요. 결인. 꽉 호수를 꽉 움켜쥔 그런 형태란 말이에요. 잘록하게. 결인이라고 그래요. 결인.
그리고 여기가 올라가니까 속기라는 거예요. 속기. 그래서 결인 속기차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결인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물이 이렇게 흘러요. 그러면은 이 위에서는 산이란 말이에요. 산줄기가 이렇게 흘러내려와서 이렇게 흐르고 이렇게 흐르고 이렇게 이랬을 때 이 혈을 찾는데 증혈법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수세증혈이라는 게 있습니다. 수세. 그러니까 물을 봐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풍수에서 물을 많이 응용을 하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이 관념풍수입니다. 향이에요. 향. 그 다음에 수의 수. 그러니까 용혈은 제쳐놨어요. 풍수에서. 그러니까 향법만 티립다 10여 년 공부하고 수세론. 가장 중요한 게 향법, 그 다음에 수세론이 거꾸로 본 거예요. 거꾸로. 사실은 용혈 사수향 가야 되는데 향수, 뭐 사, 혈, 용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공부하는 것들이. 그러니까 모든 것이 거꾸로 돼 있어요 지금. 사실은 그 혈자리가 가장 중요한 것인데, 그래서 앞에 물이 감싸고 도는 거, 증혈법에 이게 수세 증혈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럼 맞는 얘기, 틀린 얘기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 용이 치고 들어오니까 이 물이 돌아가는 거예요. 좌후가 전저 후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서울의 모든 건물들은 풍수 논리에서 어긋난 것이 제가 볼 때 60, 70% 돼요. 다. 그래서 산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길이 이렇게 있어. 뭐 서울 잘 돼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지은 사람은 제대로 지은 거예요. 또 길이 이렇게 돼 있고, 그러면은 여기다 지은 사람은 이 도로를 향해서 출입문이 있기 때문에 이 집들은 여기다 지은 집들은 다 망해야 돼. 그렇잖아요. 우리 풍수 논리로 보면 여기다 이렇게 배산 임수에 맞게 진 집은 다 잘 살아야 돼. 실제로 그렇습니까? 아니잖아요. 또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 진 사람도 다 잘못 진 거예요, 이거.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60, 70% 이상이 잘못된 겁니다. 서울 진 것들 보면은 다 잘못된 거예요. 그래도 잘 사는 사람은 잘 살고 못 사는 사람은 못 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논리를 갖고 풍수를 하니까 잘못됐다는 거예요. 근데는요, 물이 항상 옆으로 있어요, 또랑이. 살펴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리고 이 뜰이 넓은데 넓은 데는요, 이 산이고 이 산이고 이 뜰이에요. 항상 물이 가운데쯤으로 이렇게 흘러요.
가운데. 음.
이게 자연의 섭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 여기서 살펴보자 이거예요. 그러면 이 물이 과연 여기 있을까? 아니란 말이에요. 이 산에서 사실 이렇게 용이 내려간 거예요. 이쪽에서도 원래는 내려왔고 이렇게. 그래서 이 비바람, 비가 많이 오고 홍수가 지고 그러면 이 산이 무너지면서 깎여지면서 모래 같은 것이 쓸려 내려가고 내려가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내려가다 보니까 이렇게 고인 거예요.
그죠.
그 맨 처음에는 물이 이리 흘렀단 말이에요. 이리, 그죠? 맨 낮은 부분으로 흐르니까 이리 흘렀다가 이렇게 쌓이니까 이렇게 흐르고, 이렇게 쌓이니까 이렇게 흐르고, 이렇게 쌓이니까 이렇게 흐르다가 현재는 이렇게 쌓였으니까 이렇게 흐르는 거예요. 이것도 약간의 변동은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그죠? 그래서 이 넓은 뜰을 보면 뜰 가운데쯤으로 물이 흐릅니다. 여러분들이 보세요. 이렇게 흐르고 있다가 얘가 농지인데 옆에는 농지예요. 그랬을 때는 괜히 쓸데없이 찾지 마시고 이 부분에서 찾으세요. 이 부분에서. 그러니까 땅을 사도 물 이쪽이면은 여기에 땅을 사시라 이거예요.
음.
밭을 사도 여기에 땅을 사라 이거예요. 그래야 명당이 있는 거예요. 높낮이가 이렇게 있어요. 길이. 여기서 이제 쫙 보면은 도로가 이렇게 대꼬부꼬 하나짜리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용은 어디냐? 이게 용이란 말이에요. 여기가. 약간이라도 높은 부분이 산줄기예요. 위치가. 그러니까 도로는 또 물하고 틀려요. 그러면 땅을 사도 이 움푹 내려가는데 여기에 이거 사지 마시고 도로가 튀어올라온 부분에 여기 땅을 사라 이거예요. 이거는 또 반대가 아니에요. 여기도 여기도 용이 이렇게 내려간 거니까.
음.
아시겠죠? 예, 여기도 이렇게 용이 내려갔으니까 여기 있는 땅을 사라 이거예요.
음.
여기 있는 땅. 땅이 길이 들어간 부분의 좌우는 다 수맥입니다. 여기 이제 어떻게 까먹고 논을 만들면 항상 이렇게 골짜기는 여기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 골짜기죠? 이렇게 들어가고 이런 형태의 논이 형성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들어갔다가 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갔다. 그래서 항상 그 논에서는 이제 이건 재래식 논이에요. 지금은 이제 방글방글하지만 항상 위에서 봐서 삐져나간 부분, 집을 여기서 땅을 찾아서 집을 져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야 명당혈에 들어갈 확률이 큰 거예요. 그래서 뭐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봐요. 풍수 모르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맥이 들어가서 길게 져라 이거예요. 길게 집 지면은 명당 틀림없이 들어갑니다. 이거 100% 들어가요 이거.